자, 다시 할게요. 그래서 이 1번 알겠죠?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2번 조금 더 해볼게요. 항이 3개 맞죠? 복이차식 맞죠?
네.
자, 인수분해 되나 3은 1 곱하기 3, 2는 1 곱하기 2. 대각선 곱하면 어때요? 3하고 2 나오죠?
네.
어디다 마이너스 붙일까요?
3.
여기다 붙여야 마이너스 1 맞죠? 그럼 어디다 붙여요? 여기다.
네.
그럼 x 4제곱이니까 x제곱이죠?
네.
불러봐요. x제곱 마이너스 1, 3x제곱 플러스 2. 자, 이거 또 인수분해 되죠?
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D는 그대로.
3x제곱 플러스 2.
그대로. 인수분해 됐죠?
네.
자, 3번 볼게요. 3번을 보니까 야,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항 3개인데 4, 1 곱하기 4 안 되네. 그럼 선생님 뭐래 했어요? 항을 몇 개로 만들어라?
네.
4개로 만들어라. 4개로 만들 때 뭐야? 완전 제곱식 합차 공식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뭘로 해야 될까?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4로 하면 되겠네. 맞죠?
네.
그럼 또 마이너스 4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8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4니까 2는 4잖아요. 둘 다 마마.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완전 제곱식 되죠?
네.
뭐가 돼요?
X
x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여기는 뭐예요? 2x의 제곱. 됐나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이제?
합차 공식.
합차면 x제곱 마이너스 2에다 합 2x. x제곱 마이너스 2에다 차 2x. 근데 수학을 이쁘게 써야죠?
네.
답을 쓸 때 뭐 써요? 바꿔야지, 자리. 여기 자리 바꿔야죠? 가능합니까? 인수분해 되면 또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멈추고 되면 또 해야 돼요. 그죠?
네.
자, 요게 조금 갑자기 나오면 당황할 수 있는 문제긴 해요. 그죠? 자, 4번 봅시다. 4번을 보면 이거 봐, 항이 3개잖아. 1로는 뭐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여기 잘 봐. 이 마이너스 14만 14야. 어떻게 해야 될까? 뒤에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니까.
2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2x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2 플러스
마이너스 12x 제곱이죠. 그죠? 여기 합쳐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그죠? 그럼 뭘로 할까요?
플러스 네.
플러스 2x로 할까요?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16.
아하! 느낌 맞지?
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얘는 완전 제곱식이죠? 아, 4제곱인데, 그죠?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맞니?
네.
얘는 마이너스 뭐야? 4x의 제곱 맞죠?
네.
X제곱 플러스 1 합 4x. x제곱 플러스 1 차 4x. 돼요, 안 돼요?
돼요.
정리만 하면 돼, 예쁘게. 자리만 바꿔줘요, 그쵸? 여기 자리 바꾸면 뭐예요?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는요? 안 돼요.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가 끝났네. 해보세요.